어, 성경을 읽을 때 이제 설교 시간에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성경을 읽는 게 쉬운 것은 아니죠. 뭐 양이 읽어야 할 분량이 많기도 하지만 어, 뭐 내용이 좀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신약 성경보다 구약 성경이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어, 그런 이유는 이제 신약 성경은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반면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이 일 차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받게 되지만 어, 일 차 대상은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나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이나 본질적으로는 같으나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은 동일하지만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구약 성경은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그 역사에 대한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조금 더 어렵다는 이야기죠. 물론, 물론 몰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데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다만 그 맥락과 그 깊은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선 왜 이런 말씀이 나왔는지를 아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어떤 입장에 있었는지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 읽은 예레미야 말씀이나 이사야, 다니엘, 호세아와 같은 선지서들을 읽을 때는 선지자들이 살고 있던 시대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몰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라, 서로 사랑하라. 뭐 이런 말씀은 굳이 역사를 몰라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선지자는, 선지서는 그 선지자가 살고 있던 역사적인 사건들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멸망하던 때 나라가 망하고 사라지는 시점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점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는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했고 계속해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내 듣지 않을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멸망의 메시지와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주셨습니다. 너희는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한다. 그런데 너희는 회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하지 않겠다. 너희는 멸망하지만 나의 약속은 이어질 것이다. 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새로운 모습으로 재창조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속된 약속이었죠. 그리고 이 재창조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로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좁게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넓게는 새롭게 창조된 교회에게, 그리고 이런 메시지로 채워진 예레미야는 후반부로 갈수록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수많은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심판을 함께 선언을 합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애굽과 블레셋, 그리고 모압과 암몬, 에돔을 포함해서 다양한 도시와 나라들에 대한 메시지가 선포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당사자 바벨론에 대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이 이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였던 거예요. 어, 우리가 한 주 동안 새벽 말씀을 나누지 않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했지만 지난주에는 어, 모압과 암몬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어, 이제 각 나라와 도시들에게 전해진 그 메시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메시지를 받는 사람들은 다르지만 그 모든 나라들, 그 모든 사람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그 나라들, 그 도시들은 나름대로 자랑할 만한 것들, 나름대로 의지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다는 것이죠. 어, 애굽의 전, 어, 전통의 강호였던 애굽은 어, 그 전통의 강호답게 군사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더 강한 군사력이 와서 어, 순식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에게 닥친 일을 조롱하면서 교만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자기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안심하면서 조롱을 했는데 똑같은 일이 이스라엘에게 벌어진 그 똑같은 일이 자신에게도 벌어진 것이죠. 에돔은 바위 틈으로 둘러싸인 지형에 기대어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제 성지순례를 가시는 분들이 이제 그 자리에 도착해서 감탄하는 장소가 몇몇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돔의 바위 틈이라고 합니다. 어, 성경에서 에돔의 바위 틈에서 에돔이 굉장히 교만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곳에 가보면 교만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적도 저 바위를 기어 올라서 침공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천연의 요새, 지형지물이 완벽하게 그 도시를 보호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돔이 그렇게 둘러싸인 지형에 기대어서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벨론은 막강한 제국으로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나라들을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지냈는데 그들과 똑같은 제국이 등장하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의지했던 것은 모두 굉장한 것들이었습니다. 나라를 지키는데 필요한 것들이었고 이것만 있으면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죠. 하나님 없이 살아도 충분하다 여겨질 수 있는 어떤 것들이었습니다. 군사력, 지형지물, 강대한 힘, 뭐 이런 것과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것들을 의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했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입니다. 각 나라들이 붙들고 있었던 우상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그 나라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우상에 대한 이야기가 같이 언급이 됩니다. 애굽에 대한 심판에서는 나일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일강은 애굽의 번영을 책임지는 생명의 젖줄과도 같은 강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 나일강을 신으로 섬겼어요. 근데 애굽의 심판과 함께 이 나일강에 대한 심판도 동시에 언급이 됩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은 베델과 그모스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베델을 섬겼던 것처럼 너희도 그모스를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회 전체를 오염시키는 바이러스와 같은 우상을 너희가 품고 있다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특히 그모스는 굉장히 잔인한 신이었어요. 잔인하게 자녀를 바치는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을 너희가 가지고 있으니 너희는 그 그모스와 함께 몰락할 것이다. 그 그모스가 너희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라고 심판의 메시지를 던져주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바벨론도 오늘 본문 앞서의 말씀을 보면 그 바벨론의 신 벨이라든가 므로닥이라는 신이 나오는데 이들이 다 너희를 지켜주지 못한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므로닥이라는 이름이 좀 어, 낯설 수 있는데 이제 마르둑이라는 신입니다. 바벨론의 굉장히 유명한 우상이죠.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인생의 최대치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대치가 바로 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자가 원하는 삶을 우상이라는 것에 투영시켜서 그것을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상을 두고 탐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이것만 있으면 되겠다고 하는 것을 우상에다 투영시켜서 우상에다가 내 모든 것을 빌어서라도 그것을 갖고야 말겠다. 탐욕인 것이죠. 우상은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 항상 하나님 행세를 하면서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우상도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 줄 것처럼 저것만 있으면 우리가 아주 만족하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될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게 우상이죠.
그러나 선지자들의 경고와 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은 우상이 만들어주는 인생이 결코 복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우상숭배를 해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망하게 했다라는 표현은 맞지만 정확한 표현이 아니에요. 그들이 우상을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질투해서 어, 저 나라를 완전히 박살내버렸다. 어, 이런 표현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우상과 경쟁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서요. 어, 하나님은 아주 형편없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우상에게 바쳤더니 하나님께서 우-, 질투하셔서 우리에게 벌 주셨다는 이런 식인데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하죠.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는 표현이 성경에 있기는 합니다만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자기의 인생을 낭비할 때 느끼는 어떤 답답함 같은 것입니다. 아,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왜 저렇게 사나 하고 느끼는 답답함이죠. 여러분의 남편이나 아내가 혹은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이상한 것에 정신이 팔려 있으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어, 좋은 것을 이야기하는 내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엉뚱한 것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이 야속하죠. 이때 느끼는 마음이 질투입니다. 왜 저런 것에다 마음을 빼앗겨 있는가라고 하면서 그것에 우리 어떤 사랑의 또 다른 마음을 느끼는 것이죠. 이 질투는 상대방을 위한 질투입니다. 그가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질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투가 이런 것이라는 말입니다. 어, 내가 받지 못해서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들을 향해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질투하는 것이죠. 진노하거나 벌을 주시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분 나빠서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것을 통하여 주실 것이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벌이 어떤 것이냐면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특별히 뭐 천둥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안 되게 만들어 버린 게 아니라 너 죄 짓고 살지? 그래, 죄 짓고 한번 살아봐 라고 내버려 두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고집을 꺾지 못해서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내버려 둘 때가 있습니다. 그래, 네가 그렇게 주장하는 네 인생이니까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이들이? 눈치를 봅니다.
듣고 싶었던 말이거든요. 내 마음대로 해봐라. 그런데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말만 내 마음대로 하라고 했지 정작 내 마음대로 하면 이제 오늘 밤에 이제, 이제 살풀이를 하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죠. 어, 그런데 이 말 속에 숨겨진 뜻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네 마음대로 해봐라. 이 말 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그래, 네 뜻대로 하려면 잘 해야 된다. 이왕 하기로 해본 거 잘 해라. 똑바로 살아야 한다. 복되게 살아야 한다. 그런데 그 길이 잘못됐다고 생각한다면 빨리 되돌아와야 된다. 반성하고 빨리 제대로 돌아와야 한다. 내가 말하는 방향으로 가라. 이렇게 이제 숨겨진 뜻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요, 아이를 성장시키기 위해 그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 실패를 겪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 너 한번 해봐라. 그게 얼마나 나쁜 일인지, 너에게 안 좋은 일인지 한번 겪어봐라. 이렇게 감당할 만한 실패를 허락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것도 우상을 쫓느라 하나님을 버린 결과입니다. 결과예요, 결과. 하나님을 버릴 정도로 우상 섬기는 것을 원하니, 그래, 너희가 그렇게 원하면 한번 해봐라 라고 그 우상에게 이스라엘을 이제 허락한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멈추셨고 우상으로 가득한 바벨론의 통치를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끊어버리시거나 모든 인류와의 관계를 끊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최초로 범죄한 이후로 인간은 항상 죄인이었으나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포기했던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잘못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잘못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너는 죄인이야. 죄인인 것을 알고 내가 구원을 했잖아. 그러니 네가 실패하더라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아. 그런데 자꾸 우상을 원하니, 그래, 그게 얼마나 나쁜 것인지 한번 경험해봐 라고 하면서 바벨론 나라에게 이스라엘을 넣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을 선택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 역할을 하시고 계시지만 이스라엘이 있는 자리를 가나안 땅에서 바벨론으로 옮겨놓은 것이죠. 그렇게 우상의 나라로 들어간 이스라엘이 확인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을 의지하는 것이야말로 헛된 것이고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저 나라 속에만 있으면, 저 나라와 같은 힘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나라도 잘 될 것인데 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그 나라 안에 들어가 보니 어떻습니까? 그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도 또 다른 힘을 가진 나라 때문에 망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복되게 만들어주기는커녕 오히려 삶을 올가매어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육 절입니다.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아멘. 영원할 것 같던 바벨론도 별 볼 일 없더라. 결국 무너지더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그렇게 소망하고 바랬던 바벨론과 같은 강력한 국가도 무너지는 판에 내가 뭘 더 하겠느냐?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인생은 허무하다. 그냥 하루하루 즐기면서 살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자. 내키는 대로 살자. 이렇게 가면 곤란합니다. 이렇게 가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이것은 나 자신이라는 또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에 불과합니다. 결론이 그렇게 흘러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제일 먼저 육 절에 말씀하는 대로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해 나오는 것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죠. 우상으로 가득했던 바벨론이 또 다른 나라에게 멸망하듯 우상을 섬기는 인생 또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빨리 그 자리에서 도망쳐야 합니다. 우상으로부터 도망치고 우상으로 대표되는 탐욕으로부터 도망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탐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 욕심 그 자체를 포기해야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곤란해요. 욕심은 때때로 우리 삶에 활력을 주고 목표를 갖게 만듭니다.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것이죠. 그 욕심이 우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욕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목표를 갖고 달려가야 하되 그 목표에, 그 욕심에 잡아먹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욕심이 지배하는 우상의 나라로부터, 탐욕의 세상으로부터 도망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욕심이 탐욕으로 흐르지 않게 하려면, 욕심을 우상으로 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태복음을 봅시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탐욕은 삶의 결핍으로부터 생깁니다. 그 결핍으로 인해 집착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배가 고프시겠죠. 사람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사십 일을 금식하면 배가 고프십니다. 육신에 결핍이 생긴 것입니다. 사단은 이 결핍을 기가 막히게 공략합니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어디에 결핍을 느끼고 있는지, 어디에 매달리고 있는지를 기가 막히게 알아서 그 틈을 파고듭니다. 그리고 명분을 만들어주죠. 사십 일 동안 굶었고 배가 고프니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는 게 뭐가 문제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 아니냐? 배가 고픈 사람에게 아주 그럴듯한 명분이고 달콤한 유혹이지 않습니까? 이런 욕심을 부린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으며 크게 문제될 것 또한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는 말씀, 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이 말씀은 떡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떡으로만 사는 건 아니다. 다른 것도 있어야 한다 이것이죠. 그러니까 떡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먹고 살아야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는 결핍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 떡을 바라는 어떤 욕심 같은 것들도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자체가 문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문제가 될 수는 없어요. 문제의 핵심은 그 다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데 떡으로만 사는 게 문제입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 탐욕이란 떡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떡만 원하는 거예요.
떡만 원하는 거예요. 떡만 원하고 떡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게 탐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떡만 원하면 그것은 탐욕에 붙잡힌 기도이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라 할 수 없죠. 정욕으로 드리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소명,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인생을 통해 만들어 가시려는 우리의 어, 믿음, 우리의 모습을 다 잃어버리고 <coughs> 떡으로 떡, <coughs> 떡을 먹다 걸렸나 봅니다. 자, 자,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런 대목에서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 이제 제가 엠비티아이를 검사해 보니까 이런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괴짜랍니다. <laughs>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laughs> 확실히 괴짜가 맞나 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만들어 가시려는 우리의 믿음과 모습을 다 잃어버리고 떡으로만 내 인생을 채우려고 하는 것, 떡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하고 하는 것이 탐욕에 빠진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 그것만 채울 수 있으면 하나님은 아무래도 좋다. 그럼 나는 예수 믿고 있으니까 무슨 상관이냐? 예수 믿는 것이 내 삶을 어떠한 방향으로 이끌어가는지에 대한 고민은 없이 그냥 떡으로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우상으로 가득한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인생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제부터는 떡으로만 살지 않고 떡만 원하지 않는 인생이 되지 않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죠. 떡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떡으로만 살기를 포기하고 떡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다 놓고 나머지 떡도 필요하면 원하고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떡으로만 살고 있었다면 바벨론에게서 도망치듯 도망치셔야 합니다. 떡으로만 살도록 만드는 그 모든 환경과 요구들로부터 또 그 명분으로부터 이유들로부터 도망치셔야 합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도망쳐서 가야 할 곳이 어디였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바벨론으로 포로 잡혔다가 도망쳤을 때 어디로 돌아가야 했겠습니까? 그들이 원래 있었던 곳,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은 하나님과 함께 살라고 주신 땅이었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끌려갔다면 이제 우상의 그 뜨거운 맛을 경험한 뒤에 우상을 버리고 도망친 다음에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땅입니다. 그곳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도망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상의 바벨론이 멸망할 때 그 속에서 함께 멸망합니다. 탐욕의 우상으로 인해 멸망하게 될 때 인생도 함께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선택한 결과를 스스로 짊어져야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인생에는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할 가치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탐욕은 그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가치들을 건드립니다. 조금만 양보하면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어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이전에 한창 경제성장이 있을 때 인권이라는 것을 포기하고 또 가정을 포기하고 일단 열심히 일을 하자, 경제부터 살리고 보자라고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열심히 일했던 아버지들이 가정에서 어떤 대접을 받습니까? 그 자식들과의 교감이 없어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외로워집니다. 그 대접을 못 받죠. 왜 그럴까요? 일하느라 바빠서 더 중요한 어 이제 가치를 다 놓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는 명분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 가족을 먹여 살려야지. 그런데 그 가족과의 관계를 다 놓쳐버리고 그 돈만 바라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돈이 필요 없는 나이가 되자 아버지는 필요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했는데 왜 이걸 몰라주냐? 몰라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이제 가정을 포기하고 얻은 결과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인생에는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할 가치들이 있는데 탐욕은 그걸 자꾸 건드립니다. 지켜야죠. 지켜야죠. <clears throat> 욕심까지는 괜찮습니다. 어, 내가 하는 일이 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 교회 안에서도 내가 어, 더 건강한 신앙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 이것도 거룩한 욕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주변 이웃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또 내가 조금 더 어, 성공을 해서 내가 가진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돕고 싶다, 나누고 싶다. 이런 것들은 건강한 욕심이죠. 그런데 그 욕심이 탐욕이 흐를, 탐욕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모든 것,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모든 가치를 무너뜨려 버리는 것이 탐욕입니다. 그래서 탐욕은 아무리 그럴듯한 명분을 가졌어도 탐욕일 뿐, 우상일 뿐 그 모든 것으로 도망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떡으로만 살고 있는 인생이라면 그 탐욕으로부터 도망치십시오. 그리고 말씀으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든 안 짓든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으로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 자리에 돌아오셔서 떡으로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 가치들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